박현우 한의사 60세가 넘으신 남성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혹시 요즘 계단을 오를 때 예전보다 숨이 더 차고 힘이 들지 않으신가요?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주울 때 괜히 허리나 다리가 부담스럽게 느껴지지는 않으신가요? 그렇게 서서히 다가오는 힘의 저하 많은 분들이 그저 나이 탓이라고 받아들이시지만 사실 꼭 그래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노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활력과 근육까지 잃을 필요는 없습니다. 몸을 지키고 근육을 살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복잡한 운동도 값비싼 보조제도 아닌 여러분이 익숙하게 드시는 과일 안에 그 해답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약이나 보충제 없이도 근육 손실을 막고 다시 힘을 키워주는 5가지 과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모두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으며 당뇨나 심장질환을 관리 중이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5번째 과일은 아마 지금 여러분 주방에도 있을 법한 친숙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그 효능은 예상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1. 부드럽지만 강력한 과일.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이미 심장 건강에 좋다는 이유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근육 건강과 관련해서는 잘 알려져 있지 않죠. 이 부드러운 초록빛 과일은 사르코페니아라 불리는 노화성 근육 손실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체내 만성 염증을 줄여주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염증 반응이 많아집니다. 겉으로 큰 통증이 없더라도 이 염증은 조용히 근육과 조직을 손상시켜 근육 회복과 재생을 어렵게 만들죠. 또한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풍부한데 그 함량은 그 흔한 바나나보다도 많습니다. 칼륨은 근육 수축을 정상적으로 도와주며 함께 들어있는 마그네슘은 경련 예방과 심장박동 안정에 기여합니다. 근육이 매끄럽게 작동하면 몸의 안정성도 높아지고 에너지도 회복되며 불시에 넘어지는 사고도 줄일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비타민 E 역시 풍부하여 근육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해주며 중간 크기의 아보카도 한 개에는 식이섬유도 약 10개나 들어있어 소화 건강과 혈당 조절에도 유익합니다.
이는 당뇨를 관리 중이신 분들께 더욱 중요한 요소입니다. 72세 김영자 어르신의 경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자주 잠을 깼다고 하셨습니다. 딸이 식사에 아보카도를 조금씩 넣어보라고 권했고 하루 반 개 정도씩 꾸준히 드신 결과 2주 정도 지나자 밤에 깨는 일이 줄어들고 아침 산책이 훨씬 가볍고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통밀 토스트에 아보카도 한 조각, 깨소금과 레몬즙을 곁들여 드십니다. 몸이 다시 내 편이 되어준다는 느낌, 참 소중한 변화입니다. 아보카도는 활용도도 높습니다. 으깨서 토스트에 바르거나 삶은 달걀과 함께 아침 식사로 드실 수도 있고, 아몬드 우유와 시금치를 넣어 스무디로 마시면 근육 건강에 아주 좋은 아침 식사가 됩니다. 또한 코코아 가루와 함께 블렌더에 갈면 크리미한 아보카도 초콜릿 푸딩도 만들 수 있습니다. 설탕과 콜레스테롤이 거의 없고 포만감은 오래가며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건강 간식으로도 매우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복잡한 단백질 바나 에너지 드링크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통증을 줄이고 회복을 돕는 새콤한 과일. 타트체리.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다리가 무겁고 뻣뻣한 느낌, 혹은 특별한 일을 하지도 않았는데 오후쯤 되면 어깨나 허리가 묵직하게 아픈 날. 이런 불편함은 나이가 들수록 더 자주 찾아오고 그 회복 시간도 점점 길어집니다. 그런데 자연은 우리에게 이 고통을 덜어줄 작은 붉은 과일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바로 타트체리, 즉 신체리입니다. 여름에 먹는 달콤한 체리가 아닌 약간 신맛이 강한 품종으로 주로 즙이나 건과일 형태로 섭취합니다. 이 타트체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 염증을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근육통, 관절 뻣뻣함, 만성적인 통증의 이면에는 바로 이 조용한 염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타트체리는 그 불씨를 꺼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놀라운 것은 타트체리가 단순히 통증을 줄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근육 회복력을 높여준다는 점입니다.
여러 임상 연구에서 운동 전후로 타트체리 주스를 마신 사람들은 근육통이 덜하고 회복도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달리기 선수, 역도 선수처럼 강도 높은 운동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효과가 입증되었으니 우리처럼 일상 속에서 조금씩 몸을 움직이며 건강을 유지하려는 분들께는 더더욱 든든한 지원군이 될 수 있습니다. 국제스포츠 영양학저널에 실린 한 연구에 따르면 마라톤 전에 일주일간 타트체리 주스를 마신 사람들은 달리기 후의 근육통이 눈에 띄게 줄었고 회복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또한 미국 오리건 보건과학대학의 연구에서도 노년층이 타트체리 주스를 섭취했을 때 근육 손상 지표와 염증 수치가 낮아졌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그래서 산책을 하시거나 노년층 운동 수업을 들으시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라면 타트체리는 활동 이후에 뻣뻣함과 피로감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타트체리에는 천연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있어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이 들기 어렵고 자주 깨고 너무 일찍 눈을 뜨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 100% 타트 체리 주스를 한 잔 마시는 습관은 수면 시간뿐만 아니라 깊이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 이웃인 68세 박철수 어르신은 매일 아침 다리가 시멘트처럼 무거운 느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께 타트체리 주스를 권해드렸고 2주 정도 지나자 아침에 몸이 덜 뻣뻣하고 낮에도 에너지가 더 유지된다고 하셨습니다. 밤에 내 몸이 회복할 수 있게 허락해주는 느낌이라고 표현하시더군요. 타트체리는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100% 착즙 주스로 마시는 것이고, 당분이 걱정되신다면 건조 타트체리를 오트밀이나 요구르트에 조금씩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주스가 불편하신 분들은 캡슐 형태의 보충제로도 섭취 가능합니다.
물론 어떤 새로운 식습관을 시작하시기 전에 드시는 약과 상충되는 부분이 있는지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타트체리는 노년층에게 매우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선택입니다. 3. 근육을 회복시키고 혈류를 돕는 붉은 보석 석류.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과일은 보기만 해도 아름답고 강한 인상을 주는 과일입니다. 바로 석류입니다. 잘 익은 석류. 알맹이는 루비처럼 빛나지만 그 안에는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선 근육과 순환 건강을 위한 강력한 성분들이 담겨 있습니다. 석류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로 특히 푸니차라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몸이 쉽게 피로해지는 원인이며 운동 후 회복 속도를 늦추고 근육 섬유가 손상되는 주요 요인입니다. 석류는 이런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줌으로써 근육이 더 오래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돕고 일상적인 움직임 이후에 회복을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석류의 진짜 힘은 혈류 개선에 있습니다. 석류는 질산염 nitrate과 산화질소 nitric oxide 생성을 증가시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근육에 산소와 영양소가 원활하게 공급되어 운동 능력이 좋아지고 활동 후 회복도 빨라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점점 약해지는 혈액순환을 고려하면 석류는 노년기에 더욱 가치 있는 과일입니다. 영양저널 Journal of Nutrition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신체 활동 전에 석류 추출물을 섭취한 노년층은 지구력이 증가하고 피로감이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또 다른 임상실험에서는 격렬한 운동을 하지 않아도 석류가 근육통을 줄이고 회복 속도를 향상시킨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매일 산책하거나 가벼운 집안일을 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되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혹시 활동 후 관절이 뻣뻣하고 몸이 뻐근한 느낌이 자주 드셨다면 석류가 가진 항염 작용이 그 증상을 완화해 줄 수 있습니다.
몸속에 쌓인 노폐물과 염증이 줄어들면서 움직임이 더 유연해지고 덜 아프고 덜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74세인 제 지인 박종길 어르신은 최근에 정원을 가꾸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분은 작업 전에 석류 주스를 한 잔 마시는데 작업 후 피로감이 훨씬 줄고 밤에도 깊이 잘 수 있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근육이 기분이 좋아진 것 같다는 말씀을 하실 정도였습니다. 또한 석류는 미토콘드리아 건강을 지원합니다. 근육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를 생산하는 작은 발전소와 같습니다. 이 미토콘드리아가 효율적으로 작동할수록 근육이 더 오래 버티고 더 빠르게 회복하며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석류의 효능은 단순히 주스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과육 속에 들어있는 알맹이 아릴타무를 직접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요구르트나 샐러드에 뿌려 드시거나 스무디에 섞어서 마셔도 좋습니다. 살짝 새콤하면서도 상큼한 맛이 입맛을 돋우고 즐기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다만 석류 주스는 천연 당분이 다소 농축되어 있으므로 100% 착즙 주스를 선택하시고 하루 120, 180ml 정도로 적당히 섭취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가능하다면 섬유질까지 섭취할 수 있는 알맹이 형태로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4. 근육을 다시 채워주는 과일 푸른 말린 자두. 이번에는 다소 평범해 보이지만 그 안에 아주 특별한 힘을 가진 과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푸른, 즉 말린 자두입니다. 많은 분들이 푸른을 단순히 변비에 좋은 과일 정도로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근육을 지키고 심지어 다시 단단하게 만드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노년층에게 꼭 필요한 과일입니다. 푸룬에는 클로로겐산, 너클로로겐산, 루틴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염증을 줄이고 근육세포의 손상을 막아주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관절과 결합 조직의 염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어 움직임 이후의 회복이 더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점은 푸룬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몸속에서 IGF-1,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라는 호르몬을 활성화시킨다는 사실입니다. 이 호르몬은 근육을 다시 만들고 기존 근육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한 실험에서는 푸룬 추출물을 투여한 세포에서 근육세포의 크기가 증가하고 단백질 합성 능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근육 손실을 막는 수준이 아니라 근육을 새롭게 생성하도록 돕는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나이가 들어도 푸룬을 통해 근육을 되살리고 다시 힘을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푸룬은 붕소, 보론 라는 미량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붕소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의 흡수를 도와 근육과 뼈 건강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이는 근감소증과 골다공증 위험이 함께 높은 노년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푸룬이 자랑하는 또 하나의 강점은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 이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지켜줄 뿐 아니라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안정적으로 조절해 하루 에너지의 균형을 도와줍니다. 제 이모 박경자 어르신은 올해 76세이신데 제가 푸룬을 권해드렸을 때 처음엔 웃으셨어요. 그거 변비 있는 사람들이나 먹는 거 아니냐고 하셨죠. 하지만 매일 아침 5알씩 푸룬을 드신 지 한 달쯤 지나 아침 산책을 할 때 관절 통증이 덜해졌고 온몸에 관절이 기름칠된 것처럼 부드럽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지금은 주방 한켠에 푸룬을 항상 두시고 매일 챙겨 드십니다. 푸룬은 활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그냥 바로 드셔도 되고 오트밀에 썰어 넣거나 스무디에 섞거나 견과류와 함께 에너지볼로 만들어도 좋습니다. 달콤하지만 혈당 지수가 낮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도 적당량 드신다면 큰 부담 없이 건강한 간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5. 껍질 속에 숨겨진 근육의 비밀 사과. 이번에 소개해드릴 과일은 아마도 여러분께 가장 익숙할 것입니다. 하루 한 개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하게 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그 사과가 근육 손실까지 막아줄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겉보기엔 단순한 과일이지만 사과에는 근육을 강화하고 지켜주는 특별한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껍질에 들어있는 우르솔산, ursolic acid이라는 식물성 화합물입니다.
최근 몇 년간 이 성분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졌는데 놀랍게도 우르솔산은 근육 생성을 촉진하고 근육 분해를 억제하는 작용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Cell Metabolism, Cell Metabolism 이라는 저널에 실린 한 동물 실험에서는 우르솔산을 투여한 생쥐들이 근육량이 증가하고 근감소가 억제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물론 사람에 대한 연구는 아직 더 필요하지만 초기 인체 연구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우르솔산은 앞서 소개한 푸룬에서도 언급한 IGF-1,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를 증가시키는 작용이 있으며 반대로 마이오스타틴, 미오스타틴 이라는 근육 생성을 억제하는 단백질을 낮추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즉, 사과 껍질 속에 이 작고 강한 성분이 우리 몸에 다시 힘을 되찾게 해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과는 또한 퀘르세틴, 퀘르세틴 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도 풍부한데 이 성분은 미토콘드리아 건강을 지원하여 근육세포가 에너지를 보다 효율적으로 생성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로 인해 지구력이 향상되고 피로 회복이 빨라지며 움직임에 대한 자신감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을 조절하고 장 건강을 유지해주며 염증을 줄이는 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영양소 흡수도 원활해지고 그만큼 근육에도 더 많은 단백질과 미네랄이 공급될 수 있습니다. 79세이신 이대현 어르신은 매일 아침 사과를 드십니다. 껍질째 씻어서 그대로 한 개 드시는 것이 습관이 되었고 배변도 편하고 몸도 가볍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수월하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아직도 정원 손질은 거뜬해 하시며 가벼운 농사일도 꾸준히 하시는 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리자면 사과는 꼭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우르솔산은 대부분 껍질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다면 유기농 사과를 선택하시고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트밀에 썰어 넣거나 아몬드 버터에 찍어 드시거나 그냥 간식처럼 아침이나 오후에 드시는 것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사과는 단맛이 있지만 혈당 지수가 낮고 수분 함량이 높으며 칼로리도 낮아 당뇨를 관리 중이신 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식이섬유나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아이오와 대학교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우르솔산을 섭취한 쥐들이 근육량이 증가하고 지방 축적이 줄었으며 혈당 조절 능력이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물론 인간에 대한 연구는 아직 진행 중이지만 사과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노화에 맞서 건강을 지키는 전략적인 선택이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사과 한 입, 아삭한 그 식감과 상큼한 맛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자기 몸을 돌보는 조용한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 6. 마무리. 작지만 강한 실천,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5가지 과일 어떤가요? 모두 익숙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었죠. 하지만 그 안에는 생각보다 훨씬 더 깊고 강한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근육의 염증을 줄이고 타트체리는 통증을 덜고 회복을 돕습니다. 석류는 혈류를 개선해 산소와 영양을 더 잘 전달하게 하고 푸른은 근육 생성 호르몬을 자극하며 사과는 껍질 속 우르솔산으로 근육을 다시 일으켜 씁니다. 이 과일들은 모두 몸의 힘, 움직임, 에너지 독립성, 활력을 지켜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어렵고 복잡한 건강 보조제가 아니라 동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아침에 몸이 뻣뻣하거나 다리에 힘이 빠지고 계단 오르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졌다면 그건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이 되돌릴 수 없는 노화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여전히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자연은 그 회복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이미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 5가지 과일을 식단에 천천히 조금씩 꾸준히 넣어보세요. 갑작스런 변화가 아니더라도 하루하루 몸은 조금씩 다르게 반응할 것입니다. 조금 더 가벼운 발걸음, 조금 덜한 통증, 조금 더 편한 잠, 그리고 무엇보다 움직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건 시간을 되돌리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 몸을 존중하고 지금 이 순간 가장 잘 살아가기 위한 따뜻한 선택입니다. 사과 한 개, 푸른 5알 저녁에 마시는 체리 주스 한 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나는 아직 강하다는 감각을 되살려줍니다. 여러분은 아직 성장 중이고 아직 회복 중이며 아직 여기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멋진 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당신의 삶에 작은 영감을 드릴 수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장을 보러 가실 때, 식사를 준비하실 때 문득 이 영상이 떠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김영자 어르신의 아보카도 토스트, 박철수 어르신의 체리주스, 그리고 사과 껍질 속 그 조용한 힘처럼 말이죠. 우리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갑시다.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말입니다. 혹시 오늘 소개한 과일 중 이미 드시고 계신 것이 있으신가요? 당신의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또 다른 어르신에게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에는 여러분을 위한 다른 건강 영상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분입니다. 몸과 마음 모두 잘 돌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현우 한의사 드림.